아, 소주 한 병 사왔습니다. 아, 이건 제가 아까도 영상을 찍었지만은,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버섯 하우스 안을, 아, 지금 한 세 시간을 작업했습니다. 했는데 이 보세요. 이런 게, 아, 여기 보시면은 바닥 보시면은, 아, 지금 지저분하죠. 예, 버섯을, 모든 버섯을 이 배지에 달려있던 버섯 다 지금 밀어낸 겁니다. 지금 보세요, 바닥에. 아, 이거를 전부 다 밀어냈는데 지금 버섯이 나오면 안 되는 건데, 네, 아까 제가 온도를 보여드렸는데 이십사 도 이상으로 계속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를. 그래서 이 버섯들이 어, 활성화가 안 되게, 예, 안 나오도록 그렇게 해놨는데 이게 왜 나와버렸냐. 아, 주말 동안에 제가 공연 간 사이에, 그리고 우리 기술감독이 어, 토요일 일요일 날 어, 쉬고, 어, 쉬고, 예, 쉬고 있어서 그때 이 하우스 안에 있는 냉장 창고, 예, 저온 창고 이거 만드는 놈들이 여기서 실리콘하고 이 작업, 마무리 작업, 바닥 까는 거, 이 마무리 작업을 하고, 아, 이 새끼들이 가면서 이 문을 열어놔, 열어놔서 여기 안에 온도가, 예, 급격하게 떨어지니까, 예, 이 배지들이 온도 충격으로, 아, 갑자기 이제 이 픽이 살아나오기 시작한 거죠. 예, 이 온도 충격 받으면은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순식간에 이런 버섯들이 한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아, 이게 내일 모레, 어, 수요일이나 목요일에 여기 보이시면은 이게 침봉기인데, 아, 이걸로 여기 배지에 찔러 넣어서 여기 구멍으로, 예, 물이 쭉 나오는데 물을 잡아 넣어서 이제, 어, 또 충격을 줘서 버섯을, 아, 정말 A급 버섯을 뽑아내야 되는데 지금, 아, 망했습니다 이거. 아, 이 새끼들. 이래 되면은 한번 나오고 나면은 이 버섯 배지 안에 있는 영양가들이, 예, 영양분이 거의 뭐 많이 빠졌다고 봐야 하는 거죠. 아, 어떻게, 아, 뭐야, 참. 이 농사가 쉽지 않습니다. 이 새끼들은 왜 문을 열어놓고 갔을까요? 아, 나 한 잔 먹고 자야지. 아, 내 영상 바로 올려볼게요. 예. 예. 버섯 농사, 혹시라도 이거 보고 버섯 농사 지으실 분들 <laughs> 이런 일도 있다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 안동윤씨입니다. 아, 오늘 지금 골치 아픈 일이 생겼습니다. 지금 서울에서 공연 마치고 어, 내려가는 길에 문경에 들렸다가 어, 내일 어, 버스 택배를 좀 보내야 되는데 어, 보내려 왔는데 왔다가 여기 하우스에 들렀는데 지금 이 배지들의 버섯 수확을 다 하고 지금 휴양기인데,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이제 버섯이 안 나도록 지금 온도를 이십사 도 이상으로 맞춰갖고 이 버섯이 못 올라오도록 버섯을 이렇게 지금 말리면서, 예, 못 올라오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 중이었는데, 지금 보세요. 아, 오늘 왔는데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버섯들이 이 보시면은, 아, 난리 났습니다. 이쪽에 이 보시면은, 아, 지금 완전 완전 난리 났습니다. 아, 이거 지금 다 따서 지금 버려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 바닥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 바닥에 보시면은 제가 따, 따서 이렇게 막 버려놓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다 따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저기 입구에 보시면은, 아, 제가 입구에 한번 나와볼게요. 아, 내 골치 아프네. 왜 이런 일이 있어. 입구에 보시면은 여기 비닐하우스 안에, 예, 아, 여기 저온 창고, 예, 저온 창고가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설치 중인데 거의 설치가 마무리됐는데, 이거 설치하는, 어, 일하시는 분들이 여기 들어와서 하우스에 들어와서 설치를 하고 나가면서 이 문을, 밖에 문들을 다 열어놓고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갑자기 떨어지면서 이 배지들이 온도 충격을 받아갖고 지금 버섯이 올라오기 시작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하, 지금 버섯들이 막 올라와갖고 이거를 지금, 아, 다 떠내야 되는데, 아, 나 딱 돌아보겠네. 내일 이 전화해갖고 야들인데, 아, 내 막, 아, 해줘. 아, 내 미치겠네요. 서울 가가 이 차도 많이 밀려가고 막, 아, 간단하서 때려봤는데, 아, 여러분들 농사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이거 뭐로 다 안 도와주네. 야들 냉장, 냉장 이 설비업체 새끼들. 아, 내 이것들이 어딘데 전화해갖고 내가 한번, 아, 네. 일단은 제가 빨리 버섯을 빨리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 이런 일이. 야, 유성아, 이게 어떻게 되겠어 지금? 어? 아, 아, 네. 열심히, 야, 작업해야 되는데, 야들 육포 먹고 있네요.
이거 해야 되겠어.
아, 따, 육포 많이 먹어라. 아빠 작업하는 동안에.